그러니까 2년 동안 빅리가 한국에 들어와서 2년 동안 모은 돈 번 돈 말고. 요게 지금 2년 만에 일어난 일이지. 그러니까 모은 것만이야 나는. 번 거는 지금 좆빠져.
자, 안녕하세요. 땅튜브입니다. 요근래 빅리 관련해서 아주 시끄러웠죠. 먼저 빅리가 누구냐? 이분은 시합 전문 코치로 알려져 있는 인물로서 2019년 보디빌더 장성엽 선수와 함께하게 된 인물입니다. 제 생각엔 이때부터 빅리 코치의 몸값이 좀 떡상을 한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먼저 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, PT비도 존나게 비싼데 회원들 PT 해줄 때 휴대폰 보면서 그냥 대충대충 하고, 근데 여기까지는 동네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냥 양아치 트레이너들의 행동이죠. 자, 근데 회원들에게 약물까지 쓰게 했다고 합니다. 더군다나 약의 용량을 선수들의 몇 배나 꽂아줬다고 해요. 자, 어느 날 최진영 선수의 폭로로 이번 사건이 시작됩니다.
모두들 사람들이 갑자기 나갔다고 생각하시는데 저와 성엽이 형은 우선 안 한 지 꽤 되었고 수민이 또한 나간 지 이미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입니다. 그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함구하고 있었던 이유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였지만 본인이 제 발로 걷어차버렸기에 이렇게 장문의 글을 남깁니다. 기존 선수들이 다들 사람이 너무 좋고 다들 정이 많아서 그냥 좀 손해보더라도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걸 할 줄도 몰라서 그냥 씁니다. 제 글에 MSG는 없고 비난이 아닌 비판만 합니다. 우선 그동안 해왔던 행동들을 간략히 정리합니다. 저와 짐다운짐에서 수업을 받았던 레슨생들과 그걸 목격했던 회원님들이 이 글의 증인입니다. 레슨생 수업 중 카운트하며 인스타그램, 통화하면서 레슨생 강제 반복, 프로 선수들 수업할 때도 핸드폰, 본인 기분 안 좋으면 수업 당일 캔슬, 케미컬 사용으로 어디가 안 좋다 하면 그 정도는 좀 참으라 함, 레슨생 PCT나 피검사 한 번도 없이 스택 수개월 계속 돌림, 약 써서 전립선 아픈 걸 자전거 많이 타서 그런 거라고 함, 가만히 있으려 했으나 아무것도 모르고 당하는 피해자가 많음, 레슨생에게 트렌은 왜 주당 4.5cc나 쓰라고 하셨는지, 레슨생이 콜라 색깔 소변을 며칠째 보일 정도로 몸이 망가졌는데 그래놓고 피검사 한 번도 안 시켰던데 무슨 근거로 그리 하시는 건지, 이분에게 레슨을 받으려고 생각했던 분들 혹은 저한테 물어보셨던 분들께 제가 한마디 해드릴게요. 그냥 사기꾼의 잠재적 입니다. 더 이상 긴 말 안 합니다. 그리고 본인이 쓴 원판 정리도 잘 안 해서 제가 회원님 수업하다가 치운 적도 많고요. 그걸 그리고 레슨을 받게 될 다른 누군가도 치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짓 하는 거 진짜 죽을 만큼 싫은데 제 피드에 단 한 번도 올린 적이 없는 글인데 그 사람의 영역을 확대하고 키우는데 분명한 일조를 한 사람이니만큼 피드 더러워질 각오하고 도의적 책임감으로 알릴 건 알려야겠습니다. 누구나 다 그만큼은 쓴다고요? 지금 레슨생분들이 적게는 2배, 많게는 저보다 4배까지 많이 쓰시는 분들 계시던데요. 대체 어디서 나온 자료와 근거로 말씀하시는 건지요? 트레이닝이 주가 돼야 한다고 얘기하시던 게 무색하네요. 그리고 허언, 황땡순 선수도 김땡근 선수 통해서 자기 코칭 시스템에 관심 있어 한다고 했다. 이 두 개는 저한테 했던 소리들입니다. 저만 들었던 것도 아니고요. 수업 중에 했던 말이라 당시엔 듣자마자 아닌 것 같아서 킥킥, 아 예 그러신가 보죠 하고 웃어넘겼습니다. 그래서 그쪽 지인들 통해 여쭤보니 본인이 누군지도 모른다고 하시네요. 프로필 촬영 다이어트도 지속 못해서 먹어서 포기한 사람이 프로 코치라 누가 누굴 가르친다는 건지, 그리고 도대체 왜 선수들마다 코칭 비용은 다 다른 겁니까? 다르다면 왜 다른지에 납득할 만한 설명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? 기준이 없지 않습니까? 저는 본인이 무슨 일이나 논란 터질 때 뒤에서 카바 쳐주고 입 다물어주고 한 사람입니다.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본인의 선수들인데 행동거지를 그따위로 하면 쓰나요? 근데 이제 딱히 카바 쳐줄 이유도 없고 입 닫고 있을 이유도 더 이상은 없네요.
그러자 빅리가 해명글을 올리는데,
비난글을 주도적으로 쓴 최 선수는 본인 입으로 그 훌륭한 영양 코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 후 PCT도 없이 그냥 주사기도 보기 싫어서 한꺼번에 다 끊어버렸다고 말했습니다. 이건 제대로 된 케어인가요? 솔직히 완벽한 케어가 있다고 보십니까? 저 또한 선수 생활을 했고 약물을 사용했으며 지금도 TRT 방법을 사용하며 6년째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일상생활에 지장 없으며 피검사 또한 모든 부분 정상 범주에 있습니다. 외인성 호르몬을 투여하는 것 자체가 몸의 무리의 시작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.
이 글을 본 최진영 선수.
반성의 기미가 안 보이는구나. 좀 이따 진짜 팩트로 해드릴게요. 지금 쓴 글은 본인이 본인 무덤 더 깊게 파는 거예요. 나 바보다 라고 외치는 꼴인데.
그러자
죄송합니다. 저 빅리는 그간 저와 함께 온 선수들, 그중 정신적 육체적 피해를 받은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선수들이 말했던 바와 같이 레슨 중 집중하지 못하고 핸드폰을 봤던 행위, 그리고 사람의 생명이 오가는 케미컬 부분에 무리를 일으킨 행위, 진심으로 피해 입은 선수들에게 그에 상응하는 사과와 보상하겠습니다. 뭐 어쩌고 저쩌고.
그럼 과거 빅리 전성기 시절부터 빅리를 깠던 간고는 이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?
잠깐만, 나 빅리 티셔츠 있거든? 기다려봐. 이 새끼 티 팔아줘야겠네. B2 squeeze. 여기서 이제 그 앵글스그립 트레이닝까지 들어가야 돼요. 이 광석이랑 트레이닝 하려면 이 앵글스 그립을 들어야 돼. 일반 덤벨과 바벨도 절대로 그냥 못 들게 해요. 로우도 땡기면은 squeeze를 이 새끼가 한 10초에서 기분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. 기분이 많이 좋을 때는 15초, 기분이 좀 적적할 때는 비 오고 그런 날에는 한 5초. 이렇게 반복을 하면은 보통 우리는 일반 근육 키우려면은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잖아요. 이렇게 반복을 하잖아. 근데 이 새끼는 이게 squeeze를 딱 하나, 둘 하다가 squeeze를 때려버리면은 그날 재수가 없어버리면 15초까지 갈 수가 있어. 15초야. 내가 장난하는 게 아니야. 여기서부터 15초를 세는 거야. 1, 2, 이지랄 하면서 핸드폰 보면서 세요. 그럼 나는 여기서 들고 있는 거야, 이거. 그러다가 이 새끼가 숫자 다 세면서 내려놓고. 그때 고혈압이 존나 많이 늘었어요. 아, 장난하는 게 아니에요, 진짜로. 많이 당한 저기 최진영 선수가 있어요. 아, 나는 저기 옛날부터 인스타에서 보면서 최진영 선수 정도 되는 저런 엘리트 바디빌더가 거기 가가지고 MTS에다가 앵글스그립 껴가지고 이거 그림 그리면서 이거 하는 거 보고, 아, 저 사람도 좀 머리가 좀 삐꾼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. 아니, 몸이 저렇게 좋은데 거기 가가지고 이거 주황 색깔 걸어놓고. 내가 인바디를 재자고 했어요. 그러니까 인바디를 재자니까 이거 실화입니다. 내가 장난하는 게 아니에요. 일단 요걸 갖고 와. 그 다음에 호주에서는 인바디를 따로 안 잰대. 자기는 이 특별한 그걸 많이 배워가지고 영국에서 그 세미나도 여러 개 다니고 그 자격증이랑 학력 걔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진짜 학교를 다녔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를 잡고 이렇게 skinfold를 한다고.
이렇게 배때지를 든 다음에 요걸 이렇게 잡습니다. 그러면 이 새끼가 하는 말이 너는 체지방 17%, 그 뒤에 또 잡으면 여기는 20%, 이지랄 하면서 숫자적으로 얘기를 해버려요. 이런 거 들어봤어요? 장난하는 게 아니에요. 거기 인스타 한번 들어가봐. 스킨폴드라고 있어. 여기 배워보는 분들은 아는데 이걸로 씨발 전신을 쪼개 찝는다니까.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거 웃기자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스킨폴드 진짜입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나만 일단 얘기할게요. 내가 장난 안 하고 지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얘기할게요. 걔가 2년 동안 한국 들어와서 2년 동안 모은 돈만 8억이라고 합니다. 8억. 그러니까 2년 동안 빅리가 한국에 들어와서 2년 동안 모은 돈만 8억이에요. 번 돈 말고. 그러니까 번 돈은 뭐 그거보다 훨씬 많고 모은 돈만 지금 8억인데 내가 지금 자료를 알아보니까 춘천에 집이 5억짜리, 그 다음에 강남에 오피스텔 하나, 그 다음에 벤츠 이번에 차 새 차로 하나 뽑고, 그 다음에 이제 헬스장 새로 오픈 하나 하고, 요게 지금 2년 만에 일어난 일이지. 그러니까 모은 것만이야 나는. 번 거는 지금 족빠져. 모은 돈 8억 어떻게 알아요, 간고님? 아, 도니콜먼님이 친하거든요. 근데 도니콜먼님이 알려줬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춘천에 그 후배들도 있고, 근데 그 사람들하고 이제 다 평소에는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 정도 번 거를 자랑을 많이 하고 다녔었나 봐요. 지금 보면은 그게 개그 같잖아요. 웃기잖아요. 여러분들이 내가 하는 거 보고 웃잖아. 근데 그때는 다들 당했던 거야. 왜냐면 다들 얘기한 것처럼 나도 직접 내가 운동을 내가 엄청 오래 했는데 걔한테 직접 돈을 주고 레슨을 받았고, 국가대표 송기석 선수도 그 사람한테 레슨 문의를 했었단 말이야. 근데 기석이 형님한테도 내가 물어봤단 말이야. 아니 왜 그 사람한테 문의했냐. 그러니까 아, 뭔가 존나 특별한 게 있는 것처럼 말을 하잖아. 기석이 형님도 그러는 거야. 몰라. 야, 걔 얘기 그만하고 이제 강경헌으로 가보자. 강경헌 내가 얘기할 게 있어.